안녕하세요. 에코치과 koreanajo입니다. 오늘 머리가 엉망이에요. 제가 바닷가를 갔다 왔는데 비바람이 굉장히 많이 저거돼가지고 <laughs> 좀 머리가 엉망입니다. <laughs> 근데 오늘도 영상을 만들라고 제가 킨 이유가 보면 좋을 정보가 있어서 제가 영상을 만들려고 그래요. 말하기가 좀 힘든 부분인데 제가 그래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우리 미래에 진짜 한국 분들이 이태리에서 월세를 얻으실 때 아무래도 환영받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만드는 영상입니다. 절대적으로 기분 나쁘게 생각해 주시면 안 되고요. 제가 여기서 집 월세를 주는 주인들을 보면서 얻은 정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살 때 이태리에서 삶과 굉장히 직접적인 연관이 많은 거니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그리고 모든 이태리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만났던 한 부분의 이태리 사람들이니까 그걸로만 적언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부분 이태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는 이태리에서 월세를 얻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좋은 입주자일까요? 라는 정보, 그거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아무래도 이태리 사람들이 저희 부동산 사람들을 믿고 아니면은 저 사람 괜찮겠다 이런 거 믿고 이제 월세를 주셨어요. 근데 만약에 입주자가 행동을 좋게 안 하면은 아무래도 그 다음에 들어오는 입주자들이 힘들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이 왔는데 이 한국 사람이 제대로 행동을 못해서 만약에 나쁜 상태로 이제는 나가셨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 주인이 과연 이태리 사람 주인이 과연 한국 사람 또 월세 줄까요? 글쎄요, 힘들겠죠. 예, 저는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얘를 이제 한국 사람으로 하지만 아무래도 가뜩이나 이태리 나라에 자기 그런 선입견도 좀 강한 고지식한 나라인데 그런데 크게 마음을 먹고 이런 월세를 줬는데 집 상태가 좋지 않다. 그럴 때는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제는 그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킨 거예요. 약간 힘든 주제지만 그래도 귀 기울어서 들어주세요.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집값을, 월세 금액을 그날 정확하게 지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태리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태리 사람들뿐만 아니겠죠. 월세 주는 주인들은 그 월세 금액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꽤 되세요. 거의 이제 월급식으로. 그래서 만약 큰 부자가 아닌 이상 매달 매달 들어오는 그 금액으로 이제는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월세 날짜 정확하게 지켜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는 다른 날로 한 2, 3일, 그러니까 내가 잊어버렸어 뭐 이러면서 그런 문제로 저 늦추시지 말고 그런 거 날짜, 돈 계산하는 월세 날짜 정확하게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 첫 번째 요건이고요. 두 번째는 집 상태입니다. 집 상태가, 그러니까는 한국 분이 그렇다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외국 분이 절대로 그렇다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이태리 사람이 더 지저분할 수도 있고 더 깨끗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외국 사람들은 가뜩이나 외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선입견이 있고 그런 상태에서 좋은 집의 상태를 관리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욕을 더 먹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가 어떤 중국 학생을 월세를 받게끔 해준 적이 있어요. 이태리 집주인한테. 그런데 이 중국 학생들이 그러니까 월세는 꼬박꼬박 또 내고 그다음에 물값, 전기세값 이런 것도 또 꼬박꼬박 잘 내고 바로 영수증 갖다 주면 바로 돈 지불하고 이런 거는 정말로 괜찮았는데 이 학생들이 벽에 이제 나가기 전에 가구도 깨끗하게 썼어요. 저 가구도 깨끗하게 쓰고 그래도 저기 망가진 거 없고 참 잘 해놨는데 벽에 글쎄 그 모기 있잖아요. 모기를 잡아가지고 목에 벽에다가 이렇게 저기 뭐지? 잡은 자국 있잖아요. 그 검정 거 모기 잡을 때 이렇게 시꺼먼 자국들. 처음에는 우리도 이게 무슨 왜 벽에 이렇게 시꺼먼 이렇게 검정 점들이 있지? 막 이러면서 이게 뭐야 하면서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모기 뭐 날개 <laughs> 뭐 다리 막 이상하게 뭐 하는 벌레 이런 부분이 이렇게 벽에 붙어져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모기 잡아가지고 이런 거구나. 그래서 한두 개면은 안 보일 수가 있는데, 방마다 화장실도 막 그런 게 너무너무 벽에 돼 있는 거예요. 말하기 참 웃긴 에피소드긴 한데, 진짜로, 진짜로 제가 월세 준 학생들 중국 애들 집이 그랬어요.
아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주인은 뭐 청소하면 된다 그러고 애들 참 마음에 들었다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애들이었다고 고맙다고 막 이러면서 이제는 말씀을 해주셨지만 솔직히 별것도 아니잖아요. 그 모기 잡아가지고 벽에 저거 한 거. 근데 너무 많으면은 진짜 무슨 무늬처럼 많이 <laughs> 많아가지고 그게 약간 좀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 아, 이런 것도 별것도 아니지만 진짜 별거 아니지만 이런 것도 좀 조심들을 해주시면 좋겠다. 입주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것도 하나의 손상이고 하나의 또 페인트칠을 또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니까 주인은 저한테 뭐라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럴 경우에는. 근데 좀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 이런 것 좀 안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걸 제가 느낀 적이 있어요. 이건 하나의 조그만 예지만, 그래도, 그래서 집의 상태, 그걸 좀 제대로 좀 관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 이야기고요. 세 번째 이야기는, 이거는 약간 동양 사람들이 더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인디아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일본 사람이라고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동양 사람들이 보면은 음식물의 냄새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음식을 해 먹을 때 양파도 많이 넣고 마늘도 많이 넣고 이런 음식 냄새 있잖아요. 그것까지는 음식을 해서 먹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문제는 그거가 그게 뭐 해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집을 환기를 안 시켜요. 그러니까는 이태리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그러니까 여름이죠. 겨울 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겨울에도 저도 마찬가지로 환기시켜요. 낮에는. 그러니까 창문을 열어줘서 이렇게 환기를 시켜줘야 되는데 우리 동양적인 그런 거에는 그렇게 많이 환기시켜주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제가 꼭 이런 거예요 라는 단정 짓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지더라고요. 여기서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비계 털고, 이렇게 창문 열고 비계 털고 이러면서 이제 집 청소를 하시거든요. 대부분 어머님들이. 그러니까는 환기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는 특히 여기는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태리는 집이 따뜻하질 않아요. 일단은 한국은 굉장히 따뜻하게 하고 막 반팔도 입고 집에 있잖아요. 여기서는 절대로 <laughs> 겨울에 반팔 입고 집에 있지 않습니다. 그냥 보통 옷차림 입고 있어요, 집에. 그런데 막 창문 열고 그러기 힘들죠. 저도 그런 거 알지만 외국에서 생활하실 때 집 환기 시켜주시는 거, 특히 음식 냄새 안 나게 해주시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잔소리도 아닌 잔소리 이상한 이야기 해드리는 것 같아서 약간 저도 쑥스럽고 죄송스럽고 하지만 진짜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 세 가지 이유가 우리 한국 분들이 이태리에서 오셨을 때, 집을 구하셨을 때 좋은 관계를 맺혀서 다른 한국 분들이, 그 다음에 오신 한국 분들이 야, 나 이런 한국 사람들 월세 줬는데 너무너무 괜찮았다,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이 퍼져가지고 한국 사람 괜찮은 사람들이다, 좋은 사람들이다, 이런 의견을 받아서 부동산에 뿐만 아니라 같이 일할 때 힘들지 않은 그런 좋은 선진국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뭐 미국 사람들은 선진국 사람이니까 다 좋다 그런 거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걸 조금만 알고 계시다면은 아무래도 이태리뿐만 아니라 프랑스를 가시든지 영국을 가시든지 뭐 미국을 가시든지 다른 나라를 가셔도 분명히 장점이면 장점이지 단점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죄송합니다. 이렇게 힘든 <laughs> 이야기 제가 저도 조금 할까 말까 약간 망설이다가 이태리 월세를 주시는 주인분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런 건 좀 해드려야겠다, 안 되겠다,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하게 절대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분명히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니까 만약에 아시는 분이 외국에 가신다 그럴 경우에 야, 이런 정보도 들은 적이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참고 좀 해주세요. 그리고 좀 창피하긴 하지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iao, grazie. Ciao ciao.